정부들은 열사 앞에 사죄하라!
안녕하십니까. 고 방영환 씨 딸 방희원입니다. 그저께 아빠를 죽음으로 내몬 해성운수 대표의 첫 재판이 있었고, 아빠의 죽음에 대해 해성운수는 직접적 책임이 없다며 보석 신청을 했습니다. 역시나 여전히 반성의 기미는 조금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아빠는 민주노총이 죽인 거라며 제가 보고 있는 앞에서 해성운수 변호사가 그럽니다. 유족은 민주노총의 권한을 위임한 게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다고, 유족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비난하듯 제 앞에서 말했습니다. 변호사 발언을 들은 뒤 저는 더 세차게 투쟁 의지를 다졌습니다. 보석 신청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대표의 처벌을 그토록 바라시며 억울하게 돌아가신 아빠의 뜻을 조금이라도 이룰 수 있게 죄질에 맞는 처벌이 꼭 나와야 합니다. 아빠가 돌아가신 지 삼 개월이 넘었습니다. 해성운수는 사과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운 건지 정말 분통한 마음입니다. 남들은 신년이 되어 새 출발을 기약하고 신년맞이 계획을 세우는데 제 시간은 아직도 작년 시월 육일에 멈춰서 아빠를 보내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만 아빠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동훈그룹 일가의 이렇게까지 비상식적인 태도에 울화통이 터집니다. 저 정말 아빠의 장래를 위해 끝까지 싸워 아빠를 꼭 웃으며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길어지는 투쟁에 다들 지치시겠지만 조금만 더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사를 죽음으로 내몬 정승호를 엄벌하라!